안녕하세요. 예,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이플자이 사전점검이 이제 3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메이플자이 5월 셋째 주 월세 시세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18평형 4억에 175, 21평형 7억에 140, 그리고 25평형 1억에 480부터고요. 32평형 5억에 450부터, 그리고 34평형 5억에 500부터, 38평형 6억에 550부터 있고요. 47평형 5억에 780부터, 그리고 50평형 3억에 1,500부터 있습니다. 네, 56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고요. 61평형 20억에 1,000만 원부터, 62평형 10억에 1,400만 원부터 있습니다. 네, 그리고 월세는 시세가 조금씩 이제 조정이 되니까, 그리고 보증금이 조금씩 조정이 되니까 문의 주시면 되고요. 네, 여러분, 왜 이렇게 반포에 입주하는 아파트는 핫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잠시 안내 드릴게요. 반포 지도 지금 보고 계신데요. 네, 잠원역과 반포역을 사이에 두고 이제 메이플자이가 3300세대가 이제 드디어 사전 점검을 하는데요. 네, 잠원역과 신사역이 사실상 700m 정도 되기 때문에 걸어서 도보로 10분 안쪽입니다. 그래서 신사역까지 가면 그쪽에 이제 로데오 거리나 먹자거리가 엄청 많고요. 이제 분당부터 이어지는 신분당선이 신사역을 통과하여 용산까지, 그리고 삼송까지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제 신사역이 아주 가깝다는 것은 굉장히 반포에서 살기 좋고 압구정도 가깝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메이플자이가 더더욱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상 메이플자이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 메이플자이 이제 사전 점검이 이번 주 토요일부터 17일, 18일, 19일, 3일 동안 이어질 텐데요. 여러분 메이플자이 내부 궁금하시죠? 네, 메이플자이 집 보러 오세요. 저희가 평형대별로 다 예약해 뒀습니다. 원베일 부동산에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